안녕하세요, 한근태입니다. 사람은 많은데 쓸만한 사람이 없어 란 말 많이 하시죠? 도대체 그 기준이 뭘까요? 어떻게 하면 내가 그 쓸만한 사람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방법 중 하나가 바로 기획력입니다. 어라, 별거 아닌 줄 알았는데 제법 날카로운 맛이 있네, 이런 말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책상에 오래 앉아 자료를 뒤적인다고 생각이 팍팍 돌아가는 것은 아닙니다. 어떻게 하면 기획력이 뛰어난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기획은 머릿속에서 그림을 그리는 능력입니다. 목표를 세우고 새로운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능력입니다. 세상을 즐겁고 기쁘게 편리하게 해줄 거면 뭐든 상관없습니다. 그로 인해 세상이 풍요로워지고 나도 풍요로워지는 거죠. 여러분, 세상에 믿을 사람은 누굴까요? 끝까지 배반하지 않을 사람이 누굴까요? 바로 나 자신입니다. 내 문제는 내가 해결해야 합니다. 그렇다고 자복 환자가 되라는 건 아닙니다. 누군가에게 기대기보다는 스스로 실력을 키우라는 말입니다. 스스로 해결하고 스스로 멘토가 되시길 바랍니다. 스스로 할 일을 정하고 스스로 평가하고 스스로 통제하고 스스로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기획 능력은 어떻게 키울 수 있을까요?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첫째, 내 분야의 전문가가 되는 겁니다. 전문가는 어느 수준에 이른 사람을 뜻할까요? 이론과 실전 능력을 갖춰야 합니다. 그래서 관련 내용을 대학생들 앞에서 유창하게 강의할 정도의 능력은 갖고 있어야 합니다. 어렵죠? 네, 어렵습니다. 전문가가 되는 일은 쉽지 않습니다. 우선 관련 서적을 많이 읽어야 합니다. 그냥 읽는 것을 넘어 여러 번 정독해야 합니다. 읽고 또 읽고 분석하다 보면 지식이 쌓입니다. 새로운 기법과 트렌드에 대한 자료를 수집하고 분석하면 시야가 넓어집니다. 그런 이론을 바닥에 깔고 실전에서 이를 확인해야 합니다. 이론과 실전이 서로를 보완하면서 실력이 쌓입니다. 여러분은 어떤가요? 둘째, 멀티맨이 되어야 합니다. 전문가는 자기 분야만을 말하지 않습니다. 좁은 전문가는 흔히 전문가의 오류라는 걸 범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인문, 사회, 과학, 예술 등 다양한 분야의 지식을 섭취해야 합니다. 잡식도 상관없고 수박, 겉핥기도 괜찮습니다. 모르는 것보다는 아는 것이 낫습니다. 양질 전환의 법칙이란 것이 있습니다. 일정 양이 되어야 질이 나온다는 말입니다. 일정 지식이 쌓이면 어떤 상황에서 자신 있게 대처할 수 있는 그런 자신감이 생깁니다. 내 분야만 알아서는 우물안 개구리가 됩니다. 통섭, 소통이란 것이 뜨는 것도 비슷한 이유 때문입니다. 잡종 강사란 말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자기 분야만 아는 것보다는 다른 분야를 아는 것이 자기 분야를 강하게 한다는 말이죠. 다음은 앞에 두 가지를 어떻게 달성할지 고민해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내 분야의 전문가가 되고 멀티맨이 될 수 있을까요? 지름길은 없습니다. 계속 배우고 평생 공부하는 것뿐입니다. 예전에는 대학 나오면 더 이상 공부하지 않았습니다. 시대 변화가 빠른 요즘은 지식의 유통기간이 짧아졌습니다. 예전 지식은 더 이상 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공부해야 합니다. 책 열심히 읽고 이 강의 저 강의 열심히 들어야 합니다. 대학원도 다니고 적합한 교육기관을 통해 공부를 해야 합니다. 평생 공부하겠다는 자세로 계속 학습하지 않으면 무능력자가 됩니다. 마르고 닳도록 평생 우리 곁을 떠나지 않는 스승이 있습니다. 돈도 안 받고 정말 열심히 가르쳐줍니다. 누굴까요? 첫째, 미디어입니다. 얼마나 자료를 열심히 제공합니까? 신문, 잡지, 조사기관의 발표자료, 협회 자료, 책, 통계연감. 관심만 있으면 배울 것 투성입니다. 둘째, 소비자입니다. 직접 현장을 한번 훑어보십시오. 정말 스승이 많습니다. 직접 만나면 생생한 정보가 줄줄 들어오는데 그거 제대로 활용하는 사람 드뭅니다. 열의 일곱 여덟은 현장에 나가는 거 끔찍하게 싫어합니다. 인간은 관성의 지배를 받습니다. 하던 일 계속하는 게 좋고 편합니다. 변화는 불편하고 겁도 납니다. 하지만 변화하지 않고서는 제자리도 지킬 수 없습니다. 제자리에 있고 싶어도 남들이 앞서가는 순간 나는 도태되는 겁니다. 두려워도 귀찮고 불편해도 변화하는 사람, 뭔가 시도해보는 사람이 이깁니다. 누구나 처음 하는 거는 낯섭니다. 두렵지 않은 사람 없습니다. 그래도 해야지요. 원시림은 앞이 잘 보이지 않지만 그래도 덥석 발을 드러넣어야 합니다. 자, 달라지십시오. 어떻게 달라져야 할까요? 기획 능력을 키우시길 바랍니다. 기획은 문제 발견, 문제 원인과 결과 분석, 해결책 모색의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해결책이 나오면 검증을 거쳐 최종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필요한 건 발상의 전환입니다. 스티브 잡스가 외쳤던 대로 다르게 생각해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다르게 생각할 수 있을까요? 몇 가지만 기억해도 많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일단 늘 왜, 왜, why, why를 붙들고 사십시오. 늘 호기심을 갖고 왜 그렇지? 를 외쳐야 합니다. 그러면 같은 것도 새롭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익숙한 것도 달리 보게 됩니다. 상황을 정확히 볼 수 있습니다. 실체, 경쟁 상대, 강점, 약점, 기회 요인을 명확히 보는 겁니다. 제대로 봐야 대안을 모색해 나갈 수 있습니다. 과거의 성과와 실수는 잊어야 합니다. 과거의 발목 잡히면 앞으로 나갈 수 없습니다. 꼭 필요한 말을 꼭 필요한 시점에 해야 합니다. 스크립트를 작성해서 점검하고 연습하면 말도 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감성을 키워야 합니다. 문학작품을 읽거나 미술관, 박물관, 전시관 관람하는 기회도 좋습니다. 하루아침에 변화하길 기대하지 말고 꾸준히 의식적으로 스스로를 변화시켜 나가야 합니다. 감사합니다.